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롯데월드에서 좀비 집사님으로 활동을 하셨던 모델 두 분과 프로필 촬영을 진행할 건데요. 재밌게 봐주세요. 네, 이제 준호 모델님의 헤어 메이크업을 시작해 보겠습니다.
어, 힘들어.
무슨 운동을 이렇게 눈썹 정리부터 조금 할게요. 머리는 어떻게?
어떻게 해야 할까요? 아, 근데 두 번 다 바꿀 수 있는 거야?
아, 그냥, 응?
이거 하고 또 바꿀 수 있어요?
아, 그럼.
아, 그래요?
그래서 투 컨셉.
그러면 이거, 이거는 캐주얼하게?
캐주얼하게. 눈썹 정리 좀 해드릴게요.
자기는 쌩을 안 보여주고 나만 보여주네?
응?
자기는 쌩을 안 보여주고?
어, 라이브 킬 생각이 없었는데 안 해봐가지고.
정말.
좀 모공이 크셔가지고 운동선수 출신이라 모공이 크셔서 프라이머 한번 발라보고. 아이고, 왜 이렇게 밝아? 야, 여보다, 에이씨, 모르겠다. 준호 모델님 운동선수 출신이에요.
우와.
그 고려대라고요?
<laughs>
고학, 고학력자.
우와.
정말.
무슨, 어떤 운동이요?
축구야.
축구요?
네.
너무 잘 어울리죠?
되게 축구 잘하게 생기셨어요.
그런데 그만뒀어요.
준호 모델님은 아까 그 썼던 케이트 그대로 쓰면 될 것 같고요. 코가 두터우셔서, 두꺼우셔서 코 쉐딩으로 콧대를 줄여줘야 돼요. 뭐야?
이것저것 진행적인 일을.
아, 속눈썹이 너무 길어서 뷰러 한번 할게요. 아래로 봐주시고.
준호 모델님은 좀 더 까마셔서 맥 미디움 딥으로 쉐딩을 하겠습니다. 네, 이제 머리를 어, 머리 다 내리는 것도 좋... 어? 머리 생각보다 안 짧은데?
남신, 남신.
안 짧아요?
남신, 남신 준호.
그럴 리가요.
목소리가 sweet하셔서 녹아버릴 것 같아요.
포마드는 두 번째 할 때 해봐.
포마드 할 거야?
두 번째 할 때.
할 거야?
아, 해?
포마드 해야 돼? 포마드 안 해도 돼.
하지 말까요?
포마드 사진 많잖아.
아, 그냥 두 번째 할 때는 이마만 조금 드러내기. 이마 좀 드러내기.
아, 이마 살짝 들어. 그럼 이거 다 내리고.
잠깐만 내려.
이거 이런 사진 없잖아. 지금까지 찍은 사진 중에.
무료. 내가 이제
가르마가 잡혀 있어서 여기를 없애야 돼요. 근데 두상이,
못생겼어요.
여러분 두상은 못생겼어요.
<laughs>
두상이 이쁜 두상은 아니에요. 뭐 머리 잘하면 두상은 이뻐질 수 있으니까. 이쁜 척 할 수 있으니까.
아, 약간 wet hair 해볼까요?
어?
Wet hair 스타일로 해볼까요?
Wet?
네, 어차피 내리는 거?
Wet 할까?
해볼까요?
이 의상의 wet는 조금 다음 거에서 wet하고
다음 거에서? 다음 거 약간 비즈니스 캐주얼 같은데?
비즈니스 캐주얼. 그리고 이 니트보다는 더 잘 어울릴 것 같아.
괜찮으려나? 아, 근데 진짜 보니까 내리고 찍은 게 하나도 없어요.
포마드밖에 없을 것 같은 느낌?
거의 포마드나 리젠트나.
그냥 모델한테 원하는 게 다 좀 그런 한정적인 이미지여가지고.
맞아요. 특히 나한테 더 그러니까.
조금만 더, 조금만 wet하게. Semi wet, semi wet.
알겠어. Good. Semi wet.
예쁜데?
그러게요. 눈썹이 조금만 더 드러났으면 좋겠어.
눈썹? 이렇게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.
군데군데. 음.
예쁘다, 예쁘다. 여기 완전 고정 안 하고 살짝만 가볍게. 이따 바꿔야 돼가지고. 완성!
여러분, 완전 딴 사람이 됐어요.
어, 이거 벗고 가셔야죠.
어, 좋아요. 두 분이 되게 다른 매력의 얼굴을 가지고 계신 것 같아요.
어, 그래서 행사할 때도 저 친구랑 저랑 이미지가 달라서 그것 때문에
살짝 막 이런 식으로. 또 이럴 거랑 비슷한 느낌이긴 한데 막 이런 식으로.
일단 그렇게 해보고. 이번에 사진 너무 잘 나와가지고 <laughs> 새로 하나 건질 수 있을 것 같아.
일단 이렇게 내려볼게요.
네.
작가님 너무 잘 찍어주시지?
많아가지고 진짜 잘 찍어주세요.
반한 거 아니야?
어, 너무 잘 찍어주시는데?
<laughs>
이제 다 추천해줘.
저희 오늘 프로필 촬영 찍으러 왔어요. 아, 네.
어, 좋아요.
유도열님 출동.
아니 진짜 이거 왜 이렇게 잘 나와요?
왜냐면 잘생긴 사람이어서. 어떤 컨셉트예요? 어, 맨날 포마드만 했었잖아요. 그래가지고 좀 부드러워 보이는 사진 남기고 싶어가지고 좀 가르마로 이렇게 가기로 했어요. 근데 너무 좋지, 사진. 아, 늑대소년.
그러니까요. 아니, 그 스타일리스트, 스타일리스트 해주시는 분도 너무 네, 잘 잡아주시고 뭐 디테일한 것까지 잘 잡아주세요.
너무 좋지.
우리는 갤러리.
어, 어, 아이고, 죄송해요.
밀어서 그래, 밀어서 그래.
<laughs> 메이크업 픽서.
왜 밀어요?
<laughs> 우리가 너무 걸리적거렸어, 그렇지?
밀었어, 밀었어.
<laughs> 왜 밀어요, 작가님?
작가님이 밀었어요.
미안해.
됐다. 수고하셨습니다. 이제 고정만 시키면 돼요.
와우. 와, 잘생겼다.
오빠 이거 흑백 라인 한 번 더 조정해야 돼. 어, 좋아요, 좋아요.
And if ever, ever, ever you find your love, neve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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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ever hear them ring. Finally, well, I am free. Oh,
네.
oh, and it's okay if you had to go away.
가르마 이대로 갈게요.
네.
까만 준호, 깐 준호, 내린 준호, 포마드 준호.
<laughs> 하얀 옷 준호, 파란 옷 준호, 검은 옷 준호.
응.
와, 이거 진짜 오랜만이다.
완성!
완성.